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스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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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아멘. 오늘 또 하루의 일과를 마치시고 또 피곤한 몸을 이끌고 주 앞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이 예배 시간을 통하여서 말씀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으시고 능력 얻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람이 일을 할 때 보면 남과는 다른 자기만의 개성이 담긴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이것들 자기 스타일대로 일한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 하나님도요, 하나님 나름대로의 스타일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독특한 개성이 담겨져 있는 그 일을 하시는데 그 독특한 개성이 거룩함이라는 겁니다. 거룩함. 하나님은 누구신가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지난주부터 살피고 있는데, 지난주에 저희가 하나님이 가지고 있는 가장 절대 주권, 그리고 그 절대 주권을 가지시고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시는 분, 그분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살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 주권자로 모신다고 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모습은 순종의 삶이다. 그리고 언제라도 하나님께서 쓰시고자 할 때 언제라도 내어드릴 수 있는 그 준비하는 삶을 사는 것이 우리가 하나님을 절대 주권자로 인정하며 고백하는 삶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은 그 절대 주권을 가지고 이 땅을 다스리실 때 한 가지 원칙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게 창조 질서의 원칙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을 창조하실 때 행하신 그 기본 원칙 창조 질서 그대로 이 땅을 지금도 보존하고 계십니다. 그러하기 때문에 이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에 의해서 보존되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 창조 질서 속에 이 하나님의 성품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세상을 이렇게 운용해 나가실 때 운용하는 모든 모습 속에서는 하나님의 거룩함이 담겨져 있는 거죠. 하나님의 거룩함, 하나님만의 고유한 스타일. 오늘은 그 하나님의 성품 가운데 거룩함에 대해서 말씀 보면서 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은 지난 주일에도 잠깐 언급해드린 것처럼 이사야가 소명받은 사건이 기록되어져 있는 겁니다. 기도하는 중에 환상 중에 하늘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고 그 속에서 하늘에 예배가 열리는 것을 본 것이죠.
하늘문이 열리면서 하늘의 예배 현장을 보는데 천사들의 찬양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본문 3절 말씀 같이 보시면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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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시도다. 아멘. 이 천사들이 하늘에서 노래를 부르는데 그 찬양 소리에 이 한 단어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그게 무엇이냐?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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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하나님을 찬양할 때, 하나님을 높일 때 우리들이 찬양할 수 있는 제목은 하나밖에 없다는 겁니다. 무엇입니까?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다. 거룩하신 분이시다. 그 노래하는 천사들의 모습이 참 눈에 띄는데요. 여쭤볼게요. 여러분, 천사의 날개가 몇 개입니까? 몇 개입니까? 네? 두 개요. 대부분 우리 어린아이부터 시작해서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천사 날개 몇 개냐 물어보면 두 개라 그럽니다. 두 개. 왜냐하면 어릴 때부터 만화에 나오는 게 다 천사라 그러면 날개 두 개 달고 막 오잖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몇 개라고 나와 있어요? 날개가 6개라고 나와 있습니다. 6개. 그러니까 누가 물어보면 이제 6개라고 대답을 하세요. 그러면 조금 이제 성경을 아시는 분이라고 인정을 해줄 거예요. 근데 이 6개 날개를 가지고서 천사들이 하나님 앞에서 찬양을 하는데 참 그 모양이 이상해요. 날개 6개 중에 2개는 날아야 되겠죠, 그죠? 날고 있고 2개는 어떻게 합니까? 얼굴을 가려요. 2개는 발을 가려요. 이 모습이 참 이사야가 보기에도 참 그 놀라운 광경인 거죠. 하늘나라에 있는 모든 이들은 거룩한 무리일 텐데, 거룩한 존재일 텐데, 그 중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는 천사들이라 그러면 굉장히 거룩할 텐데, 그 거룩한 존재, 하나님이 만드신 피조물 가운데 가장 거룩한 존재도 하나님을 못 본다는 겁니다. 그만큼 거룩하신 분이신 거예요. 그만큼 거룩하신 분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자신을 설명하실 때 하나님 스스로도 거룩함에 대해서 매우 강조하셨습니다. 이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내가 거룩하다. 하나님은 내가 거룩하다. 하나님 스스로 나는 거룩한 자다 라고 말씀하는 거죠. 이 거룩이라는 것이 무엇일까? 여러분, 거룩이라는 말을 딱 들으시면 느낌이 좀 어떠십니까? 굉장히 무겁고 뭐라 그럴까요? 때로는 더 무섭게 다가올 수는 있는 그러한 단어이기도 한 것 같아요.
이 거룩하다라는 말을 히브리 어원을 살펴보니까 그 뜻이 첫 번째는 구별된다라고 합니다. 구별된다라고 하는 것. 또 다른 뜻은 뭐냐면 정결하다, 성결하다, 깨끗하다라고 하는 뜻이 있습니다. 이걸 연결해서 보면 성결하고 깨끗하고 정결함으로 구별된 것, 그게 거룩함이라는 거죠. 뭐로부터 구별됐을까요? 죄로부터 구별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는 죄가 없으신 거예요. 죄와 상관된 건 전혀 없으신 것. 그리고 죄와 관련된 거는 그 어느 것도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 세상을 이 창조 질서를 가지고서 지금 보존하실 때 하나님은 온전히 그 거룩하심, 깨끗하심, 죄가 없는 그것 가지고 지금 보존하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이 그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 이 오해를 풀으셔야 돼요. 만약 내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역사하신다면 내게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은 거룩함이 나타나는 겁니다. 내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죄와 관계된 건 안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악의도 없고 불의도 없고요. 우리들이 불평할 만한 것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직 거기에는 하나님의 의가 있고 하나님의 선하신 일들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거죠. 왜? 하나님이 거룩함을 가지고 내 삶에 개입하여 일을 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그래서 우리들 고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하신 일에는 실수가 있다 없다? 없습니다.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 하나님이 일하시고 나서 후회하시는가? 후회도 없으시대요. 안타까운 마음은 가질지 모르시지만 후회가 없으신 분이세요. 하는 모든 일들마다 하나님께서는 그 가운데에 거룩함으로 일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거룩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합니까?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너희도 거룩하라. 옆분하고 인사합시다. 거룩하세요. 답을 해야죠. 거룩하겠습니다. 레위기 11장 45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기를 원하는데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그 부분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이 단순 부탁이 아니고 명령입니다. 명령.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해져야 되는 것이 우리가 그냥 노력해서 그냥 얻어야 되는 어떤 그런 그 삶의 어떤 열매 그 정도가 아니에요. 성도라 그러잖아요. 성도. 이 성자가 거룩할 성입니다. 성도는 거룩한 무리들이에요. 거룩한 무리들. 거룩한 무리들. 그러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룩하라 명령하시는 거죠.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이 자매님들은 남자들이 이야기하는 것 중에 가장 싫어하는 것이 있잖아요. 그죠? 하나가 축구 이야기고 두 번째가 군대 이야기 아닙니까? 군대 무용담을 들으면 나라는 몇 개 구한 것 같아요. 근데 뒤에 파고 나면 거의 동사무소 방이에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군대에서 훈련하는 과정 속에 가장 중요하게 각인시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명령에 복종하는 겁니다. 명령에 복종하는 거. 이 명령에 복종하는 거를 왜 그렇게 훈련시키냐면 이게 전쟁 때 가장 중요해서 그래요. 실제로 전쟁에서 싸울 때 명령대로 따르지 않으면 그 군대가 완전히 말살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명령 불복종은요, 전쟁 때는 사형이에요, 사형. 한마디로 말하면 거룩하다, 거룩하라라고 하는 그 명령을 불순종하게 되면 우리에게 오는 것은 사망이라는 겁니다. 죽음이라는 거예요. 멸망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하나님께서 지금 이 세상을 운영하시고 보존하고 계시는 방법이 창조 질서라 그랬잖아요. 여러분, 요즘도 이슈화되고 있는 우리 동성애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눌 때가 많이 있으신데, 왜 하나님께서 그 동성애를 앓고 있는 그 사람들의 그 마음도 아실 텐데 왜 성경에 그것에 대해서 금하고 엄하게 경고하고 그렇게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그것을 동조하고 그것을 이해해주는 사람까지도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을까? 그 동성애는 창조 질서가 파괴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무너지고 창조 질서가 파괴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절대 금하신 거예요. 그 무너짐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창조 질서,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 땅을 창조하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담으면서 안식하신 이후에 사람들에게 복 주신다 하시며 지은 것이 무엇입니까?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 창조 질서가 파괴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우리의 생각을 가지고 판단하며 동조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게 우리가 거룩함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거룩하라 하신 것을 단순한 부탁이 아니라 명령으로 받고 거기에 복종하며 가야 하는 성도의 삶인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거룩하라고 하신 이유는 그곳에 영광이 있기 때문입니다. 영광이 있기 때문. 우리 본문 그 3절 말씀 함께 다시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본문 3절 말씀 시작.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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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있는 곳에 뭐가 충만하답니까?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한 거예요. 여호와의 영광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우리들을 지으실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성품 하나를 넣어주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거룩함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성품이기도 하면서 우리도 가지고 있는 성품이 거룩함이에요. 거룩함. 이 죄 때문에 이 거룩함이 파괴돼서 그렇지, 이 죄가 없었을 때는 이 거룩함으로 살 수 있었다는 거죠. 근데 우리가 거룩함을 가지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유명한 그 도공, 도자기 만드는 장인이 뭐 이런 걸 하나를 만들었다고 합시다. 이런 거 하나를 아주 멋지게 만들었는데 아주 걸작품이에요. 그리고 죽었어요. 후대의 사람들이 이 걸작품을 딱 보고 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야, 도공 참 진짜 잘 만들었다. 그 사람 정말 놀라운 솜씨를 가지고 있구나. 그 사람이 받는 영광 아닙니까? 그렇죠? 근데 그 전에 어떤 말을 먼저 하냐면, 야, 이거 참 기가 막히게 만들었네. 색깔 봐, 뭐 빛깔 봐, 야, 모양 봐, 무늬 낸 것 봐. 이거부터 얘기, 이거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신 이후에 우리 안에 거룩함이 회복되고 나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지만 영광 받기 이전에 우리로 하나님의 영광을 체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로 체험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 체험하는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이게 이해가 돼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특권 중에 특권이에요. 하나님께 올라가는 그 영광을 중간에서 내가 빼앗는 게 아니고요, 그냥 더불어 얻는 영광이에요. 더불어 얻는 영광. 이거는 내가 구하고 내가 표현하려는 영광이 아닙니다. 그냥 있는데 얻는 영광이에요. 여러분, 그 영광을 천사가 부러워한답니다. 천사가 부러워한답니다. 이 영광 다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를 통해서 세상의 영광 받기를 원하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어내셔서 그 예배 공동체로 삼으시면서 그러셨어요. 나는 너희를 통해서 이 온 천하에 내가 하나님임을 나타낼 것이다. 너희를 통해서, 너희의 모습을 통해서. 그럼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기 전에 누구부터 본다는 겁니까? 이스라엘 백성부터 본다는 거예요. 거룩하게 만들어 놓은 그 백성부터 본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영광이 우리들 안에 거룩함이 회복된 모습이 있을 때마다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그 현장이 어디입니까? 예배 현장입니다. 예배 현장. 예배 현장.
오늘 이 예배를 드리는 이 공간 안에 주의 영광의 가득함을 보셔야 됩니다. 이 예배드리는 이 순간에 하나님의 영광의 가득함을 내가 체험하고 그것을 보셔야 합니다. 그냥 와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와 계시는 것이 아니에요. 로마서 12장 1절 말씀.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무엇으로 드리라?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우리가 거룩한 산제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드릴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신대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지는 내 모습을 보시면서도 기뻐하시지만 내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는 그것을 느끼면서 더 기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주의 영광 누리셔야 돼요. 예배 오실 때마다 주의 영광을 보시고 주의 영광을 누리셔야 돼요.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자의 모습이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간격 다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라 하신 것은 우리와 동행하시기 위함입니다. 말씀드렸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실 때 우리 안에 거룩함을 주셨다고. 거룩함이 있는 자만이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다. 인류 최초의 인간 아담은 지음받았을 때 거룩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과 동행했습니다. 하나님과 의사소통도 됐고 다 됐었습니다. 근데 죄로 인해서 거룩함이 파괴가 되니까 무엇부터 일어납니까? 하나님과 단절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단절부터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십니다. 그렇죠? 우리 안에 거하세요. 떠나지 않으세요. 근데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일하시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거룩하지 않은 일을 꾀하거나 거룩하지 않은 일에 손을 대거나 거룩하지 않은 계획을 세울 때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일하지 아니하십니다. 동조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에 개입하실 때 왜 나를 도와주시지 아니하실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내게 하나님께서 도움을 주고자 하는데 도울 수 없는 일을 하고 있으면 돕지 못하잖아요. 왜 내 삶에 어려움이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는 것일까? 나를 돌아보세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회복하려고 애쓰며 살고 있는가? 내가 지금 하고자 하는 일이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담고 있는가? 여러분, 그러면 당연히 도와주시겠죠. 왜 안 도와주세요? 말씀에 그렇게 적어 놓으셨는데 너희가 거룩한 공동체가 되면 나는 너희를 반드시 도울 것이다 라고 해주셨는데 왜 안 도우시겠습니까?
여러분, 레위기 11장 45절 말씀, 그 처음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하니까 너희는 거룩해야 된다고. 아담 때문에 이제 단절돼 가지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될 수 없었는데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하니까 너희 좀 거룩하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와 함께 좀 갔으면 좋겠다고. 왜 가려고 하시겠어요? 신명기 23장 14절 말씀 보니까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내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어떻게 해요? 내게 오는 모든 대적을 싸워서 이기게 하시기 위해서, 승리하게 하시기 위해서, 나의 삶의 모든 어려운 문제를 해결해 주기 위해서 우리로 거룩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모습이 교회도 그런 거예요. 교회도 하나님의 이 모습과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죄인들이 와서 예배 드릴 수 있고 죄인들을 맞아주는 곳이긴 하지만 그 죄인들이 옛사람의 모습과 행태 그대로 하는 것은 받아들이는 곳이 아닙니다. 그것을 용납하는 곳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거룩함이 있는 교회는요, 정말 죄인들이 성화되고 그 가운데 거룩하여지려는 그 사람들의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에 은혜를 주시고 그 사람을 통해 거룩함을 나타내 주시는 분이십니다. 어떤 분이 우스운 말씀하셨어요. 옛날 생각으로 이 바닥이 자기 바닥인 줄 알고 날뛰면 정말 하나님한테 까불면 맞는다 될 수 있대요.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게 농담으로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농담으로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저희들은 생각할 때 그냥 교회 다니시다 보니까 이 거룩함을 잘 못 느끼시는데, 이 한국에서 이 사역할 때 이 남편인데 아내와 자녀 둘은 교회 가고 남편은 이제 교회를 안 다녔어요. 근데 이분이 어떤 분이냐면 라이드는 해줘서 예배하는 내내 차에 계시는 거예요. 1시간 동안 들어오지를 않고. 근데 그거를 어느 정도 했냐면 5년이나 그렇게 하셨어요. 야, 나 그분도 대단하다 생각했어요. 5년 동안 와가지고 1시간 동안 차에 있다가 또 이제 내려오면 가고 집에 가는 거예요. 교회를 못 들어오고. 그러다가 담임 목사님께서 그 소식을 듣고 내려가셨어요. 직접 이제 예배 끝나고 나서 그 차에 가가지고 똑똑 윈도우 두드려가지고 왜 안 들어오세요? 야, 그만큼 했으면 한번 들어올 만도 한데 한번 들어오세요. 그분의 대답을 듣고 담임 목사님이 진짜 그 마음에 아주 도전을 받으셨대요. 저 같은 사람이 들어갈 곳이 아니어서 못 들어갑니다.
세상의 교회를 아무리 욕한다고 할지 몰라도 저에게 있어서 저곳은 내가 들어갈 만한 곳은 아니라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들어갈 수 없는 곳입니다. 여러분, 세상 사람도요, 이 교회를 보면서 거룩함을 두려워해요. 거룩함을 부담스러워해요. 거룩한 교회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거룩한 성도가 모인 곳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해야 됩니다. 천사가 얘기하잖아요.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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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이 교회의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해야 되는데 우리는 무엇으로 채우고 있는가 돌아봐야 된다는 거죠. 내 가정이, 내가 지금 하나님을 믿고 있다면 내가 거룩하기 때문에 내 가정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야 되지 않습니까? 내 직장이, 내 사업체가, 내가 경영하는 모든 일에 내가 거룩하여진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은 어떠한 영광을 그곳에 채우고 있으시냐는 거죠. 오늘 이 말씀이 도전되기를 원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할렐루야. 너희도 거룩하라. 주님, 거룩하겠습니다. 거룩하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거룩하냐고요? 도대체 죄인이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느냐고요? 거룩해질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릴게요. 디모데전서 4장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뭐라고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는 주님의 방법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것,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그것으로 통해, 말씀을 내가 읽는 그 생활 통해 예수님께서 나를 거룩하게 만들어주는 그 모습으로 내가 거룩하여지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거룩함은 영성생활과 굉장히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거룩함은 그래서 말씀과 기도생활, 경건함이에요. 경건함. 어떤 무겁거나 큰 이런 뭐 웅장한 그런 것이 아니라 경건함이에요. 차분함이에요. 분주하지 아니하고 신중해지는 거예요. 말씀을 통해서 나의 삶에 지혜를 얻고 내가 거룩하여질 수 있는 매뉴얼을 얻는 거예요. 기도를 통해 어떻게 해요? 그 삶의 방향을 정한 그 사람들이 거룩함을 위한 삶의 분별력을 갖게 하시는 거예요. 저는 오늘 이제 수요 예배 이렇게 드리시는데, 저는 새벽 예배 때 이만큼 나오셨으면 좋겠어요. 나 이 부탁하면 시험 드실라나? 옆분하고 인사하시겠어요? 새벽 예배에 꼭 나옵시다.
여러분, 교회에 문제를 일으키고 또 문제가 있을 때 가만히 보세요. 가만히 보세요. 교회에 문제가 나고 또 문제 일으키는 사람들이 어떤 생활을 하지 않고 말씀 안 봅니다. 기도 안 합니다. 아니, 그렇게 기도하고 말씀 보는 사람도 <laughs> 말씀에 떠나고요, 기도에 떠나요. 그래서 속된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옛사람으로 다시 돌아가는 겁니다. 말씀 보면 거룩해집니다. 말씀 보면요, 예수님께서 만지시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은 운동력이 있다고 하잖아요. 나를 치료하시고 아픈 부분이 있을지라도 골수를 쪼개기까지 하시면서 나를 교훈하시고 가르치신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기도 생활하는 가운데 어떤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지 아십니까? 기도를 하나 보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세요. 첫 번째, 내 기도 제목을 바꾸든지 아니면 나를 바꾸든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으로 바꿔주시는 은혜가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겁니다. 그 결과가 뭡니까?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거예요. 내 삶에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을 하셨다는 건 내 삶이 지금 거룩해지는 모습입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통해서 거룩함 확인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은혜예요. 그 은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질 수 있다. 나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 응답, 기도를 통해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뭐 하도록 하라? 분별하도록 하라. 분별하도록 하라. 여러분, 무슨 일 할 때마다, 무슨 생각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이 분별력 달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분별력 달라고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성령님은 분별의 영이십니다. 지혜를 주셔서 분별하게 하세요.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애씀과 열정을 보십시오. 우리는 스스로 거룩하지 못함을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주신 것이 누구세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하여지시는 방법으로 어린 양을 죽이는 제사 제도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화목제물로 주신 거죠. 예수님이 우리의 화목제물입니다. 그 예수님을 통해 우리가, 우리는 안 되지만 예수님 때문에 거룩하다 칭함을 받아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그 예수님 찾아야죠. 그 예수님 말씀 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성품인 이 거룩함을 가졌습니다. 그분도 죄와 상관없으셨고 죄와 상관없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죽으실 수 있었습니다. 의인이 죽어야만 죄인의 죄가 대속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님이 부탁하시잖아요. 말씀하시잖아요. 거룩하라고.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거룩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채우기 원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거룩하지 않은 일을 좀 정리해 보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거룩함을 하기 위해 이 거룩함을 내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로 얻기 위해 정말 고민하며 이것이 하나님의 근심과 염려가 되어 살아보시는 그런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여러분의 삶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과 그리고 우리 교회와 여러분이 거하는 모든 곳에 특별히 예배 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